오빠, 우리 만난 지 얼마나 됐지? 보자. 하나, 둘. 벌써 8시간이 됐다, 그치? 아, 오빤 나 어떤 거 같아? 예쁘다는 소리 지겨우니까 그만 좀 하고. 아, 그냥 혹시나 해서 물어보는 건데, 오빠. 오빠 혹시 막 이렇게 둘이 막 이런 자리를 가져보고 데이트를 해보는 게 처음이야? 아, 처음이야. 좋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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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오빠. 그 둘이 관심을 가지고 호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끼리 데이트를 하면 보통 사람들은 뭘 할까, 오빠? 그치, 그치. 뭐 영화 보고 파스타 먹고 뭐 카페 가고. 근데 우리 그거 다 했잖아. 우리 카페도 갔고 파스타도 먹고 우리 영화도 그거 봤잖아. 뭐 같은 거. 그래서 지금 밤이야. 이 조용하고 넓은 공간에 이 공원에 우리 둘밖에 없어. 그럼 보통 사람들은 뭘 할까, 오빠? 응? 잘 생각해볼래? 어.